인대파열 세 개월째인데 아직 안 낫고 있어요. 여러분, 인대파열 빨리 낫고 싶으시다면 인대파열 직후 첫 일주일간 절대로 움직이지 마라. 꼭 기억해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경험한 바탕으로 발목 인대 파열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사고 직후 첫 주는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. 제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최소한 첫 주 동안은 절대 발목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. 화장실을 가는 것을 제외하고는 누워서 발목을 아무런 움직임도 없게 고정시키고 다리를 머리 높이보다 위로 올려두어야 합니다. 심지어 화장실도 가지 않고 해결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는 것을 강력히 권장하고 싶을 정도입니다. 왜냐하면 발목 인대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거든요. 일반적으로 심하게 다치면 최소 일 년 혹은 평생 통증을 겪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비가 오면 더 신경 쓰이고 아시죠? 그래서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. 먼저 다친 발목과 인대가 염증 없이 깨끗이 회복되도록 절대적인 안정을 유지해야 합니다. 그리고 상태를 주시하면서 활동을 조절해도 되지만 칠 일 동안은 절대 움직이지 말아야 합니다. 그 이후로도 가능한 한 아주 적은 활동만을 하도록 하십시오. 통증을 느낄 경우 즉시 멈추고 다시 첫 일주일 동안의 대처 방식으로 돌아가야 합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첫 칠 일 동안은 절대로 움직이지 말아야 합니다. 발목과 다리를 사용하지 마십시오. 제가 다쳐서 병원에 갔을 때 의사께서는 이, 삼 일 후에 조금씩 걷는 것이 괜찮다고 하셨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때 딱 일주일 동안 참고 쉬어주었다면 훨씬 더 빨리 그리고 더 건강한 인대로 회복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나도 속상합니다. 지금은 세 개월이 지났지만 발목이 여전히 아파요. 다른 사람들은 이 고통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